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 레시피는 고추장찌개 좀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돼지고기 아닌 오늘은 참치 한 캔으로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고추장찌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채소 먼저 손질해 줄 텐데요. 감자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인분수는 2, 3인분 기준의 레시피로 준비해 봤습니다. 깍둑 썰어 준비할게요. 다음으로 양파 하나도 깍둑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애호박 반개 넣어줄게요. 마찬가지로 깍둑 썰게요. 청양고추는 2개 넣어줄게요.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 대파 1대 송송 썰어줄게요. 자, 그럼 냄비에 식용유 1큰술 둘러주시고요. 손질한 감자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감자를 한번 볶아줄게요. 감자 기름 코팅 이렇게 살짝 해주면은 감자가 쉽게 부서지지도 않고 좀 단단하게 겉모양이 잡혀서 찌개나 짜글이 끓이실 때 이게 좀 지저분하지 않게 좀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제 감자가 살짝 노랗게 올라오는 느낌이 든다면 물800ml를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연두링, 디포리 멸치, 코인 육수링인데요. 요거 하나 넣어주는데 만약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멸치 머리 안에 내장만 제거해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이대로 끓는 점에서 6분 정도 끓여줄게요. 자, 이렇게 6분간 끓이면은요, 감자가 한 7, 80% 정도 익어 있을 텐데요. 이때 이전에 손질해 두었던 채소들 모두 넣어줄게요. 자, 그럼 이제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 고추장 성인 숟가락으로 2큰술 넣어서 고추장 먼저 살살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고추장 풀어주시고요. 고춧가루 2큰술 넣어줄게요. 다음으로 참치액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넣고요. 미림 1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대로 끓는 점에서 3분간 한번 푹 끓여줄게요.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가장 센 불에 5분간 뚜껑 열고 팍 한번 끓여줄게요. 자, 이제 간을 한번 보시고요. 부족한 간은 꽃소금 한두 꼬집 정도 살살 넣어서 간 맞춰주시면 되세요.
다음으로 주 재료인 참치를 이때 넣어줄게요. 보통 이 참치찌개나 참치가 들어가는 이 탕찌개, 국 이런 거 끓이실 때 먼저 넣으시는 분들 계신데요. 참치를 먼저 넣게 되면 다 부서지고 또 음식이 지저분하게 나오기도 하고요. 또 참치를 일찍 넣는다고 해서 참치 향이나 참치 맛이 깊게 나는 건 또 아니니까요. 참치를 넣으실 때는 이렇게 요리 완성되고 나서 끝에 가볍게 넣고 마무리하면 오늘의 요리 참치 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 야, 밥 위에 먹으면 살살 녹겠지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